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오늘 등린이들 월악산 제비봉 등반을 시작하겠습니다.
가서 제비봉 삼거리에서 제비봉까지 칠백이십, 어, 영 점 오 킬로미터 어, 이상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현재 경사도가 십일 점 사 퍼센트로 저희들 국민들이 등반하기 아주 딱 좋은 코스인 걸로. 네.
Lately you've been loving something that you always wanted. A loaded question, but you're messing 'cause you're never honest.
다 왔다.
Every time I talk about it, you just get up and go. Oh, oh. But tell me, do you love me? And tell me, do you need me?
설마 저거 가는 건 아니지? <laughs> 저거 아니, 아닐걸? 아닐 텐데 저거. 아니어야 되는데.
우와.
다 왔다.
다 왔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라면 먹으면 되지 우리.
네.
결국 내려가자.
네. 라면 먹고 갈래?
여기는 길이 굉장히 험악합니다.
국민들이 등반하기 아주 딱 좋은 코스인 걸로.
예.
찍지, 찍지 마. 처음에 이제 저희 유관현 팀장님께서 올 초에 한번 등산을 가자고 하셔서 좀 호기롭게 승낙을 했다가 아 지금 너무 힘들어서 형 욕해도 됩니까? <laughs> 아 다시는 또 오고 싶습니다. 그래도 <laughs> 경치가 너무 좋고 해서.
팀장님 힘드세요?
힘들다.
괜찮으세요? 아, 네.
힘든데 경치가 너무 좋다.
아, 진짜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아.
성원아 다 왔어?
예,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.
다 왔어?
예, 조금만 가시면 됩니다.
계단 몇 개 남았어?
계단 지금. <laughs>
아니 대리님 날다람쥐 같아. 너무 잘 가는데?
다 왔다.
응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다 왔어. 다 온 것 같은데?
응.
맛있겠다.
아, 다 왔다. 진짜 다 왔다.
다 왔어?
네.
다 왔어?
네.
다 온 거야? 예? 더 가야 돼요?
여기 정상 아니에요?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아씨. 야, 씨. 다 왔다며. 반도 안 왔잖아. 진짜 사기꾼들 진짜. 야, 사기꾼들 잡으러 가자. 야, 빨간 모자 사기꾼 저기. 혼자서 장비 다 챙겨가지고.
저는 이제 저번 황석산 등산 이후에 두 번째 등산인데 어, 그때 등산 때는 같이 온 사람들도 조금 별로였고 경치도 좀 별로였는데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힘들었지만 좋은 사람들과 함께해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.
형 아까 전까지 욕했잖아.
조용. 이번에는 좋은 사람들과 같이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. 와.
아니야.
뒷감도 어떡하려고
그래, 야, 같이 간 사람도 어떡하려고 그래. 형님, 제가 옷을
어? 아, 괜찮아.
들어드린다는 건 아니었는데.
아, 그래.
<laughs>
아,
진짜 다
진짜예요?
예.
저, 저 일 킬로미터 밑에서 다 왔다 그래가지고.
이백 미터.
이백 미터?
근데 안 보이는데 정상이.
근데 아, 그러네. 안 보이잖아.
제비봉까지 영 점 삼. 드디어 제비봉까지 영 점 일.
다 온 거야? 다 왔어?
진짜 다 왔습니다.
진짜 다 왔어?
도착했습니다.
월악산 제비봉 등반을 무사히 완료하였습니다.
와!